포토샵 scripting 정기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볼 내용은요. 음, 일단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포토샵은 아직 문서를 열지 않은 상태로 실행을 하겠습니다. 에프 파이브 실행을 하면 음, document가 하나 생성되고요. layer가, 텍스트 layer가 하나 추가되면서 Hello Scripting이라는 텍스트가 그려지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실제 어, 파일로 방금 만들어진 문서가 mypdd, <laughs> 피에스디인데 오타군요. 하여튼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죠. 어, 아랫부분에 이제 모든 document를 어, 모든 document를 픽셀 단위로 할 거니까 이제 픽셀 단위로 하겠다고 설정을 하는 곳입니다. 이전 앞부분에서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어서 아마 이해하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예, 첫 문장, 두 문장 설명 예전에 드렸었고요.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시면 제 앞 영상부터 차근차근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문에서 새로 document를 만들죠. Document 객체의 add라는 method를 호출한 겁니다. 그리고 document라는 객체에는 여러 개의 document가 있을 수 있으니까 영 번째, 그리고 사실은 바로 앞에 만든 그 document를 가져오는 거죠. 그놈을 active document로 이제 가져올 겁니다. 확실히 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myinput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문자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뭐 문자를 나중에 document에 올릴 거니까요. 이랬을 때 아까 active document를 정했죠. Active document 안에 art layers, 즉 layers 기억나시나요? 다시 한번 상기를 위해서 돌아갔다 오면 음, 요 그림 예전에 설명드렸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바스크립트에서 쓰는 가장 상위 객체가 애플리케이션 객체입니다. 우리 이름으로는 에이피피라는 객체가 있었죠. 그 안에 documents라는 객체가 있고요. 그 documents는 여러, 실제로 여러 document들인 거죠. 그리고 각 document 안에 또 layers라는 객체가 있습니다. 그 layers는 당연히 layer들의 묶음입니다. 그래서 음, 다시 돌아오면 음, 다시 문서로 돌아오면요. 아까 말씀드린 그 art layers, art layers, layers 객체에서 add를 하면 하나의 art layer가 추가되는 거죠. 그 이름을 my layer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art layer 객체를 한번 찾아가 보면, 네, art layer라는 document 상에서 찾아가 보면 property가 여러 개 있죠. 그 중에 이제 kind라는 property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text layer인지 art layer인지 에, 이게 바로 어, 그 layer의 특성을 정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myLayer의 kind property를 layer kind, 요 layer kind라는 것은 대문자로 시작하죠. 상수 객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텍스트 layer다라는 것을 명확히 해주는 거고, 그 myLayer 안에 text item이라는 객체 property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 보면 text item이라는 property가 보이고요. 그 text item은 당연히 text item이라는 걸 가집니다. text item을 가보시면 또 property가 쭉 있겠죠. 사실 엄청 많은데, 음, 그래서 코드상에서 보면 그 text item의 content, text item의 content라는 게 실제 우리가 아까 가지기로 했던 그 문자열이 되는 겁니다. 그 text item의 포지션은 지난 시간에 배열 배웠죠. 이 차원 위치를 나타내니까 순서대로 X, Y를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포지션은 X 값과 Y 값의 배열, bracket을 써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사이즈라는 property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해당하는 텍스트 객체가 안에 들어가죠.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제 저장하는 게 남았습니다. 어, 저장하려면 파일이라는 함수를 써서, 이제 대문자입니다. 그 파일의 위치를 적어주면 되는데, 위치라는 말은 본인이 만들 파일 이름과 그 파일의 위치까지 적어줘야 되죠. 아, 여기서 조금 귀찮은 게 생깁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윈도우즈냐 맥이냐 또는 리눅스냐에 따라서, 저는 사실 윈도우즈를 씁니다. 저는 맥이나 리눅스를 써본 적이 없는데요. 윈도우즈에서는 보통 이렇게 backslash로 폴더를 구분하죠. 또 이렇게 소프트웨어에 따라서 어떤 소프트웨어를 또 슬래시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또 리눅스도 또 다르고요. 그래서 윈도우 다르고 사실 맥킨토시 다르고 또 리눅스, 리눅스는 맥킨토시와 비슷하긴 하지만 또 다릅니다. 그래서 유알아이, 유알아이라는 폼을 사용하기로 포토샵은 정합니다. 유알엘은 우리가 유알엘이라는 말 있죠? 그거하고 비슷합니다. 유알엘은 Uniform Resource Locator라는 건데 유알아이는 아마 Uniform Resource Indicator인가요? 하여튼 표준화된 위, 파일 위치 표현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적으면, 다시 이걸 지우고 설명드릴게요. 어, 첫 번째 있는 요 문장처럼 적으면 윈도우즈에서는 요런 의미라고요. 맥에서는 맥킨토시 에이치디 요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통일하게 저는 윈도우즈를 쓰니까 저는 요렇게 윈도우즈 파일 이름을 위치를 적으니까 저는 요렇게 적을 겁니다. 맥킨토시는 혹시 본인의 가지고 있는 파일의 위치에 따라서 원하는 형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방법도 써주시면 되는데, 예, 아마 요 그림을 stop하시고 한번 본인 걸 확인을 하시고요. 음, 저는 이제 다시 돌아가서, 그래서 저는 C 드라이브의 기철 폴더에 어도비에 이런 이름으로 저장을 할 거라고요. 요 문자열을 파일이라는 함수로 넣어주면 반환 값이 있습니다. 그 반환 값을 꼭 받아서 향후에 파일 처리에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파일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그 함수의 반환 값을 받아서 본인이 만든 어떤 변수에 저장해야 됩니다. 저는 myFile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앞에서 만든 document, document에 save as라는 객체가 있습니다. 그 안에 myFile을 넣어주시면 디스크에 파일이 저장되는 겁니다. 오늘 짧은 코드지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서 다시 한번 종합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제 백업 받는 거고요. 내가 어떤 유닛으로 저장할 거다. 끝나고 나서 이제 돌려주는 거죠. 그리고 document를 하나 만들고 그, 그 document에 textItem을 추가하고 추가된 이미지를 PSD 파일로 저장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실행을 하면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 결과가 나오고요. 결과가 나오고 이놈이 본인이 원하는 폴더에 PSD 파일로 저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인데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용을 해볼 게 뭐냐면 우리 앞에서 어, 뭘 배웠었죠, 우리가? 프롬프트 뭐 이런 것도 배웠었죠. 그래서 예를 들면 문장을 그때그때 다르게 하고 싶어요. 그럼 이걸 빼고요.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my input은 프롬프트를 해볼게요. 프롬프트 하시고 which message do you want to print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사용자가 입력하는 그때그때 문장을 어, 사용할 수 있겠죠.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document 다 지우고요. 에프 파이브에서 이제 어떤 문장을 입력하시겠습니까 했죠. 저는 뭐 제 이름 써보겠습니다. 하면 그 이름이 새겨지겠죠. 새겨지고 파일로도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요. 돌아와서 텍스트의 색깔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녹화하는데 화면에 타이핑을 하면 그 속도가 좀 싱크가 맞지 않아서 제가 미리 작성된 아까 전까지 코드 뒤에 새로운 코드를 한번 추가해 봤습니다. 아, solid color라는 함수는 사실 이건 객체 지향에서 생성자인데 색깔 객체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solid color 객체를 새로 하나 만들겠다고 new라고 하시면 이제 만들어진 이 변수 mycolor라는 이름의 변수는 색깔을 담아두는 변수, 색깔을 담아두는 객체가 됩니다. 이것도 또한 solid color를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어, 검색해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solid color의 알지비라는 attribute, property가 있습니다. 알지비의 red는 red 값, green은 green 값, blue는 blue 값을 가집니다. 그래서 solid color라는 객체 변수를 하나 만들고 그 객체의 RGB, red, green, blue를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채워주면, 즉 이렇게 하면 빨간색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객체 myColor라는 색깔을 text time의 아이템의 칼라 객체에 담아두면 이제 칼라의 색깔이, 텍스트 칼라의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죠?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음, 여기서 오시면 textItem의 칼라, textItem에 있는 많은 property, 굉장히 많은 property들이 있죠. 아마 이 property들하고 여러분이 포토샵에서 editing 하실 때 쓰셨던 어떤 기능들을 하나씩 둘씩 머릿속에서 한번 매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나씩 사용하시는 property 개수를 늘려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사실 저는 여기서 더 해보고 싶은 게 많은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문장을 하나 화면 텍스트를 하나 올리고 해당하는 그 layer를 카피해서 조금씩 조금씩 rotate 하거나 shift 하거나 하는 것을 반복문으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음, 해보죠. 그러면 지난번에 반복문 배운 것처럼 반복문 카운트 변수를 하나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while 반복문을 돌리면서 카운트를 일단 한 다섯 번만 돌려보죠. 그리고 중괄호를 치고 이 밑에 있던 것을 영역을 정하고 탭 키를 칩니다. 그러면 전체 indent가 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에서 카운트 변수를 일 증가시켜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음, 모든 게 똑같이 겹쳐지니까 한 개만 보이겠죠. 그러면 이 포지션을 그때그때 따라 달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X 포지션을 카운트란 변수만큼 X를 밀어보죠. Y도 카운트만큼 더하면 될 텐데 카운트가 너무 적으니까 일 픽셀밖에 안 되니까 표가 안 날 수 있으니까요. 카운트 곱하기 이 해서 이 픽셀 또는 사 픽셀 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이렇게 곱하기 이, 카운트 곱하기 이만큼 해서 X 위치를 우측 하단으로 조금 밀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실행을 하면, 아니요, 요 곱하기 이 했던 것을 곱하기 이를 뺍시다. 그냥 카운트만큼을 조금씩 더해 봅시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음, 새로운 document 만들어지면서 글자가 이렇게 layer별로 조금씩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예. 어, 아, 저도 지금 굉장히 답답합니다. 포토샵으로 어떤 예쁜 그림을 만들 수 있을까 정말 답답한데, 하여튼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scripting을 이제 이해를 하셨으면 이제까지 배운 것만으로도 많은 응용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코드를 덧붙여 쓰다 보니까 코드가 점점 길어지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함수라는 걸 배울 겁니다. 아마 함수라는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배우시면 이제 크게는 어, 다 배우셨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함수라는 걸 배우고 나면 프로그램을 좀 더 모듈별로 만들 수 있고, 그러면 모듈을 재활용하기가 편해집니다. 다음 시간에 함수라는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몇 개 영상에 걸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